다시는 아이템 쓰는 거북이를 무시하지 마라. 아, 제가 뭘 하는 건데. 얘, 얘, 잘리는데? 네, 빨리 가면 잘리는데? 빨리, 빨리. 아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! 야, 너무, 너무 빠른데? 잠깐만! One screen boot precision. 이거는 좋죠. 이거는 좋은 게 안 죽죠. 웬만하면은. 네, 죽을 수도 있어. 너무 방심하면 안 됩니다. 죽을 수 있어요. 낑겨가지고. 아, 이거 어긋났다. 어긋났다. 큰일 났다. 어긋나면 안 되는데. 됐다. 자, 아, 뭐야. 잠깐만. 저 밑에 거는 거식인데?
스포아.
저 밑에 거는 죽을 위험이 있는데? 연습해, 연습해. 여기서 딱 누르면은 한 칸 내려가죠. 딱 한 칸 내려가죠. 아니야, 근데 여긴 또 달라. 그러니까 여기가 한 칸 위라고 생각하고 할게요. 한 칸 위인데 이렇게 하면은 딱 이렇게 하면 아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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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왜, 왜 이렇게 점프를. 아! 오, 좋아! 좋고요, 좋고요. 뭐야, 세이브네? 아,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이거 너무 어렵잖아. 아, 잠깐만요. 생각해보니까 이거 처음 것만 하면은 두 번째 거는 그냥 대충 가도 되네요. 처음 것만 하면 돼요. 처음 것만 하면. 처음 것만 하면은. 오케이! 오케이! 나이스!
으악! 좋습니다. 기합으로 넘어갔다. 기합으로. 자, 어려운 맵이었어요. 간식 끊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요즘에 하는 게, 뭐 이거 어떻게 깨? 잠깐만, 이거, 이거 그냥 뿅뿅 가면 되지 않을까? 아, 이거 자, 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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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성을 봤죠? 가능성을 봤죠? 가능성을 봤죠? 나이스. 좋아요. 좋습니다. 아, 달다. 이런 걸 자꾸 깨가지고 혈당치가 높아진 게 아닐까? 너무 단데? 아니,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도 운동을 하고 오늘 저녁은 두부 먹었습니다. 두부. 운동은 뭐 하시나요? 집에서 맨몸 운동이랑 그다음에 달리기. 그냥 저녁 안 먹는 간헐적 단식 어떠심? 자, 아침도 안 먹어가지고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몸에 안 좋지 않나요? 안 먹는다면 안 먹을 수 있는데. 잠깐만 잠깐만 올라갈 수 있어, 올라갈 수 있어. 아야, 니가 니가 막으면 변수인데 저거? 저 콩순이가 변수인데? 이거 오히려 한 대 맞아야 돼요. 한 대 맞으면은 잘하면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상태로는 절대 불가능해. 어, 됐다 됐다 됐다. 나이스. 좋습니다. 다행히 이게 아다리가 잘 맞아가지고. 좋고. 어디로 가야 돼 이제? 저기. 맨몸 운동이 뭐예요? 턱걸이, 딥스, 그 다음에 레그 레이즈, 팔굽혀펴기. 이거 이러면 어떻게 가지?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, 이렇게? 능지맵이네요, 되게. 아니, 잠깐만. 오케이. 좋고. 쿠팡 상하차 뛰면 운동이 저절로 돼요.
그럼 앞으로 푹 가서 샤리만 남기고 초밥 드시나요?
죽습니다, 그러면. <laughs> 천원 감사합니다. 아니요.
아! 아니, 나 당연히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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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보세요. 이거는 이슈인데, 솔직히 인정하시죠? 제가 방금 소통을 되게 열심히 했다는 거 인정하시죠? 그 소통을 해가지고, 그럴 수 있잖아.
다소 의역 시청자 니네가 말 걸어서 죽었다.
아니, 그냥 보세요. 보세요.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를 냈는데, 하필이면 그때 그 조수석에서 막 그 졸지 말라고 말을 걸고 있었어요. 그러면은 누구 탓이야? 운전하는 사람 탓이죠. 님들 탓은 아니죠. 하지만 님들이 말을 안 걸었다면 사고 안 날 수도 있는 거잖아. 아이러니한 거예요. 님들은 절 위해서 한 건데 비극이야, 비극. 아, 뭐야! 게이득. 아, 좋고 좋고. 어어어! 와, 진짜 죽는 줄 알았네, 진짜. 오케이, 가만히 있기. 아니, 그니까 제 잘못이라고요, 제 잘못. 그니까 님들 잘못이 아니라 제 잘못인데, 님들이 말을 안 걸었다면 안 죽을 수도 있었다. 그러니까 잘못은 제 탓인데. 그래서 비극이라는 거예요. 살려주세요. 오케이. 자, 이러면 지나갈 수 있나? 오케이! 안 맞아버렸고, 이건 예상했죠? 예상해야지. 대충 맞는 것 같은데 짜임새 있네요. 아, 이거는 제가 볼 때 맵을 되게 잘 만들었어요, 이 친구. 고심해서. 어, 이것 봐봐. 잘 만들었잖아. 딱 있을 것 같은 곳에 있잖아요. 아! 실수. 끝났는데, 이제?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가 맞죠, 일단은? 여기가 일단 맞고. 아, 이게 피가 저기 있구나. 그럼 여기 있다가 이 그림자가 그림자가 저쪽 가면은 지금 눌러요. 그 다음에 떨구고 나, 뭐야! 또 있네?
전 동전인가 그냥? 아, 동전이죠 그냥. 내려가서 이제 어떻게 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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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면 돼? 나이스. 좋습니다. 간맵. 피스위치 금지 코스. 전문입니다, 이거는. 전문이죠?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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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굉장히 쉽... 잠깐만, 이거 열두 개를 해야 된다고? 열두 개는 선 넘는데? 자. 자. 위에는 무슨 장치인지 모르겠어요, 잘. 근데 이러다가 열 개 수련의 메타로 주지 않을까? 약간 그런 가능성이 있긴 해요. 수련의 메타 딱. 그렇지! 좋습니다. 저 위에 검은 꽃 덕분에 삼 포 먹었죠? 위에 검은 꽃이 무조건 있단 말이야. 이게 내려갈 때 저를 짜부시켜야 되기 때문에 검은 꽃이 무조건 있어요. 간맵. 간맵이고 삼 포 먹고 전문인데 원트. 머러우밥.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, 맵. 요렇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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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다행히 기회가 두 번이나 살았, 살았어. 이렇게 간맵이죠? 자, 이거 구십 개를 너 뭐야? 왜 다 십 원이지 근데? 뭐야? 왜 다 십 원이네? 아니 얘는 그럴 수 있어. 맵을 잘 만들었잖아요. 좋습니다. 와, 열여덟 목숨? Speedrun in the Desert. 자, 이런 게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이런 맵 은근히. 동전도 많고. 요 정도는 간파해야죠? 이 정도 트롤은? 어, 조졌다. 살! 아, 이럴 수가. 아니, 꽃이 두 개 있어가지고 무심코 던져버렸어, 저거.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.
근데 이건 진짜 어려운데요? 잠깐만. 한 번 더 할 수 있나? 됐다. 안 됐잖아요. 되긴 뭐가 돼. 진짜 이번에는 깨야 돼요. 진짜 깨야 돼요, 이번에는. 나이스. 하란 대로, 하란 대로 나이스. 좋아요. 자, 본전. 아, 아까 파워만 안 쳤어도. 말리 바우저 삼 다시 오십이 초. 한 번만 해볼게요. 자, 셀점은 없는 것 같은데, 셀점, 아, 셀점이 있네. 아, 세상에. 아니, 거리 때문에, 거리 이슈. 아, 근데 이 정도 할만한 것 같은데? 할만한 것 같아. 자, 이건 좀 부조리했고요. 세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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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브. 좋아요. 아! 아, 이거는 아니지. 이거는 어떻게 알아, 내가. 에이, 이건 좀. 이건 억까거든요? 좋고. 또 세이브. 제발. 휴. 옷을 주네, 갑자기. 아! 야이! 너무, 너무 어려운데? 너무 어렵고. 큰일 났다. 여기가, 여기가 진짜 이상해, 좀. 거리가 너무 멀어요. 근데 이번 테 깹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증명할게요. 됐죠? 자, 증명을 또 해버렸습니다. 좀만 더 잘했더라면.
좀만 더 침착했더라면. 다시는 아이템 쓰는 거북이를 무시하지 마라. 아이템 쓰는 거북이가 뭐야? 아, 제가 뭘 하는 건데? 뭘 하는 건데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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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? 뭐, 뭔데 뭔데? 뭔데 뭔데 뭔데? 얘, 얘 잘리는데? 내 빨리 가면 잘리는데? 빨리 빨리. 아야야야 잠깐만 잠깐만. 야, 너무 너무 빠른데? 잠깐만! 잠깐만! 야, 이러면은 이러면 어떻게 되지? 상관없는 게 아닐까 사실? 아니 저거는 같이 갈 수가 없잖아요 저러면은. 거북 여기도 있네. 아하, 이게 뭐야. 아! 아! 야, 나 치지 마! 아니, 이제 잡고 갈 걸 그랬어. 잡고 갈 걸. 아니, 괜히 놔뒀다가 사고 났잖아요. 괜히 놔뒀다가. 아하. 이러면 잘리잖아요. 그죠? 빨리 가면 또 잘려. 늦게 가면은 늦게 가면은 쫓아갈 수가 없고 애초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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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, 이 식물 때문에 절대로 빨리 갈 수 없어요. 이거는 그냥 이게 맞는 듯? 저 저 저 자동차를 놓고 간 이유가 뭐냐면은 파밍각이 있을까봐 그랬어요. 야, 이거 어떡하지? 그냥 같이 가야 되나? 어, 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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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너희, 네가 밀면은 내가, 아, 이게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씨. 차를, 차를 버려. 거북이를 죽이고 차를 버려. 거북이를 죽이고 차를 버려. 다 버리고. 아, 얘 어떻게 가야 되지? 갈 수가 없는데요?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, 그 다음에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잘못하면 짜부 당하는데? 잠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됐다. 됐고요.
여기서 이 판단을 꼭 해야 돼요. 거북이 가지러 가는 판단. 그냥 깨면 안 됩니다. 그냥 깨면은 손해보는 거예요, 그냥. 야, 이 자식아. 죽은 줄 알았네. 가서 파밍을 어떻게 하느냐? 어떻게 하느냐? 이거 답이 하나밖에 없는데? <laughs> 이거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데요, 지금? 할 수가 없어, 이러면은. 천장에 피 올려서 계단 만들. 아, 그러네. 저기, 저기 천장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렵게 할 뻔했네요. 다행이다. 어, 야, 깨, 깨면 안 돼, 깨면 안 돼, 깨면 안 돼. 깨면 안 돼. 한 칸 딱. 한 칸 딱. 됐죠? 깨지 말고. 삼십 초 남았는데, 삼십 초 남았는데? 삼십 초 남았는데? 좋아요. 나이스. 좋습니다. 아니, 저는 저 밑에서 그거 하려고 했지. 거북이 밟기. 벽차기로 하려 했지.